뭐 어떤 사람인지 이런 정도는 파악을 했으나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만큼이나 궁금해했을 거란 말이죠.
네.
그래서 이 사람의 대처 능력이나 어떤 능력이나 일처리하는 능력이나를 보려고 했던 거가 여기에서 이제 드러난 거죠. 어, 이 대통령은 지금 이미 간파하고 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저렇게 나올 거라는 거는 아마도 이거 이상 더 할 것도 간파하고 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인천에 사는 태극궁 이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음.
사실은 또 평소랑은 조금 다른 선생님이 외형적 특징이 있네요.
<laughs> 어, <laughs> 죄송합니다. 그 눈이 좀 안 보여서 어, 백내장 수술을 해서 오늘 이제 이틀 돼가지고 이렇게 눈을 조금 보호하는 차원에서 안경을 썼습니다.
그쵸.
음.
사실은 또 선생님이 수술이 잘 됐기 때문에 걱정하시진 않았으면 좋겠고요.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네, 네. 예.
자, 선생님, 제가 오늘도 굉장히 궁금한 사람이 있어서요.
네. 아.
이분의 사주만 가져왔어요.
아, 예, 예.
네, 사주를 토대로 이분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앞으로 운기는 어떤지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아. 아, 네. 네, 그럼요.
자, 그러면 자, 제가 선생님 사주 불러드렸잖아요.
네, 네.
일단 사주로 받았을 때 첫인상은 어떤가요?
어, 첫인상 운운하기 이전에 아마 이분도 두 번 정도 이상 봤던 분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사실은 선생님이 또 기억을 하고 계시죠.
<laughs> 예. 아, 네네.
워낙 강력한 사주다 보니까 사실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사주입니다.
아, 네. 예, 예. 예, 예, 맞아요.
제가 오늘 이분의 사주를 가져온 이유는 이제 지난 날이었죠.
음. 네네.
어떻게 보면은 한국에서 미국으로 넘어가서 이 일을 하고 계시는 한국인 근로자 총 이제 사백 분 중에서 한 삼백 분 정도가 지금 불법으로 체포가 됐습니다.
음. 네. 음, 음. 네네네. 음. 아, 네네.
그래서 지금 나라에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나라의 자국민이 미국에 체포가 돼 있고 그 시설 또한 굉장히 열악하다고 해서 한국에 계신 가족분들이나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뭐 미국하고 한국 사이에 무슨 뭐 갈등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억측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음. 네네. 예, 예. 네네네. 아, 예. 맞았어요. 예.
그래서 선생님이 보셨을 때 선생님 신점 영 점, 사람의 속마음을 뚫어보시니까 트럼프 이 사람 무슨 생각하고 있는 건가요?
음. 음. 네네. 음. <laughs> 아, 이분은 이제 그거죠. 그 우리나라의 지금 대통령이 누군지는 알겠으나 만나도 봤으니 보통 사람은 아니더라라는 걸 느꼈을 거고, 또 하나는 뭐 어떤 사람인지 이런 정도는 파악을 했으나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만큼이나 궁금해했을 거란 말이죠.
네.
그래서 이 사람의 대처 능력이나 어떤 능력이나 일처리하는 능력이나를 보려고 했던 거가 여기에서 이제 드러난 거죠. 그렇게 어, 왜 우리나라에서 제일 아픈 손가락을 이제 제일 크게 한번 물어봤던 거죠.
음.
그래서 이 사람의 대처 능력이나 어떻게 이렇게 능력을 대처하고 나올 건가를 봤던 거죠. 그래서 어, 이 사람이 대단하게 어떤 대처 능력을 하고 빠져나가네라는 걸 본 거고, 또 하나는 어, 예사대로 좀 들었던 얘기들도 있을 거고, 어, 그럴 때 뭘 생각했겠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어, 북한이냐 중국이냐 러시아냐 이쪽하고 이재명 대통령하고 솔직히 자기를 조금 배제시키고 손잡는 건 아닌가도 또 걱정을 염두에 뒀을 거란 말입니다.
네.
음, 그런 것들이 이제 한 곳에 다 밀집돼서 이제 공격을 해봤을 때 이 어떤 대책을 세우고 이제 대처를 했는지를 볼 때 이 사람의 마음은 여기에 다 드러났던 거죠. 어, 그렇지.
아, 이번 사태로.
다 떠본 거죠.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저울질을 해봤을 거고 칼질을 해봤을 거고 그런, 그런 거를 이제 다 여기다 속내를 다 드러냈던 건데, 어, 아마 이거는 뭐 점쟁이들 아니라도, 어, 그냥 정치하는 사람들 쪽에서는 다 그걸 눈치를 챘으리라 봐요. 음.
어,
그리고 솔직히 말하는데 우리 자국민 건드렸는데 대통령하고 구, 그 가족들만 마음이 아팠겠냐고.
맞습니다.
온 국민이 다 치가 떨리고 진짜 저거는 탄핵감이라고 지금 안 했겠냐고. 가뜩이나 올해 작년 십이월에 됐을 때 우리가 뭐라 그랬죠? 돼도 머리가 아플 거고 안 돼도 머리가 아플 거다라고 했는데 바로 이런 거를 염두에 두고 했던 거고, 관세를 저렇게 많이 올리리라는 생각도 사실 안 했었던 거잖아.
맞아요.
근데 지금 안턴 짓을 막 하고 있는 거고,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의 올해 운이 음력 시월에 내가 양력 십일월에 교통사고수, 부딪힘, 충돌수라고 그랬잖아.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 좋을 거라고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분명한 건 한번 올 거라는 거지. 어.
아,
근데 이 사람이 그러잖아. 뭐 다른 나라에 뭐 누구도 뭐 타켓을 하나 잡으면 뭐, 뭐 미사일로 갖다 그냥 때려버리고 잡아버리고 뭐 죽여버리면 끝난다라고 하지만 자기도 그런 타켓에 놓여 있는 걸 생각을 해야 되거든. 근데 이 사람은 뭐 자기는 뭐 대단히 무슨 뭐 신의 무슨 어떤 경지에 있는 것처럼 감히 누가 나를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뭐 계속 이렇게 각 나라마다 공격을 하고 못 살게 굴고 많은 걸 이렇게 음, 그 착취하려고 한다면 어느 나라가 그걸 가만히 있겠냐는 거지.
음.
음. 그래서 그 맨날 킬러들을 <laughs> 쓰고 어? 소리 안 나는 총을 쏘고 하는 거 아니냐 이거지. 음.
맞습니다. 사실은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강경 대응책이고 트럼프라는 인물 자체가 예측이 불허한 사람이라고 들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발생한 것 같은데, 이 사태로 인해서 현재 이재명 대통령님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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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 응. 응. 어, 이 대통령은 지금 이미 간파하고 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저렇게 나올 거라는 거는 아마도 이거 이상 더 할 것도 간파하고 있다. 어, 왜냐면 이미 한국에서는 어마어마한 총알받이였잖아.
아,
총알받이를 다 이겨내고 올라온 사람이야. 그러면 내가 뭐가 우두머리가 됐을 때 저쪽에서 나를 어떤 어, 대치를 하고 어떻게 나를 넘겨보고 어떻게 어, 칼질을 하고 저울질을 할지 알고 있단 말이지.
네.
근데 지금 이게 일말의 피라는 거지. 하나 겪은 것쯤은. 근데 이걸 막 어이구 이런 일이 이래가면서 막 뭐 싹싹 빌고 와서 얘를 빼앗겠어? 이건 아니거든. 다 딜이 있는 거야, 딜.
아,
보이지 않는 딜 서로. 어, 난 지금 뭐가 필요한데 내가 이거 이렇게 해서 무마시켜주면 넌 나를 위해서 뭘 해줄래? 라는 어떤 무언의 딜이 있는 거야. 우리는 알 수 없는 거지, 그지? 그런데 그거를 필히 감안을 하고, 어, 너가 열 개 바라면 나는 네 개 정도 줄 생각하고 가서 딜하고, 어, 이렇게 해서 해결하고 오는 거지. 근데 이 사람은 이거를 이미 감안하고 간파했다 이거지. 응. 그래서 내가 아까부터 얘기를 계속하는 얘기가 너는 네가 나한테 뭘 던질 거를 나는 이미 알고 있다 이거야. 변속구를 <laughs> 던질지 강속구를 던질지, 어? 네가 뭘 던질 걸 이미 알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뭐야?
백전백승이죠.
그렇지. 근데 어, 내가 넌들 모르는데 나, 난들 너를 알겠느냐 이러면 어떻게 돼?
필패.
그렇지. 백전백패가 되는 거잖아. 근데 이 사람은 백전백승을 안고 가는 거야.
음, 어차피 사실 이렇게 돌아갈 걸 알고 있었다.
응. 응. 그렇지. 말만 붙여만 놓으면 간파하고 가는 거야. 응.
사실 그래서 또 많이 걱정을 된, 걱정이 되는 부분 자체가 이 미국하고 한국의 이 정치적인 뭐 갈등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말들도 굉장히 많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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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등이 있지. 왜 없겠어. 응.
잘 간파해 나갈 수 있을까요?
있고 말고지. 이미 간파했잖아. 간파했으면 대응책도 있는 거고, 어, 묘책도 있는 거고, 모든 것에서 이미 다 갈고 있는 거야. 어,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어, 요번에 뭐 에이비씨로 놔뒀다 그러면, 어, 요번에 뭔가, 뭔가 센 게 아니고 중간적인 게 덤비네. 그러면 여기에는 대응책이 뭐고, 어, 아주 진짜 센 거는 대응책이 뭐고, 이걸 다 해놓은 거지.
음,
어, 그 정도의 이런 그 붙여만 놔서 말만 붙여만 놓으면 여기 무조건 다 간파하고 가. 응. 그럴 거라고 했고 여지껏 그래 왔고 할 거야 또.
사실 네. 사실은 앞으로는 좀 괜찮아진다고 하니까 이런 사태가 조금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어. 응. 안 왔으면 좋겠는데 저 사람은 수도 끝도 없이 할 거야. 임기 동안. 근데 이, 아,
사실 어쩌 트럼프란 인물 자체가 워낙 좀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인물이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아, 아. 응. 저 사람은 어, 말하자면 누구의 그거 조언도 필요 없어. 어.
그리고 자기한테 너무 잘해도 적을 두려 하고 너무 못하면서 빠져나가려 해도 적을 두려 하거든. 근데 그거에 이제 그거를 잘 간파를 해야 돼. 저 사람한테 너무 아부하는 것도 안 되고 너무 적대시하는 것도 안 돼. 그런데 요번에는 어떤 거가 보였다? 너무 저 사람 위주로 맞춰주는 것만 비춰졌어. 국민들한테는.
음, 좋습니다.
어. 그래서 그거를 통제를 잘해야 돼. 저 노인네 하나 갖고 노는 것 정도는 통제를 할 수 있는 그 능력까지 갖춰야 돼.
맞습니다. 사실은 그런 리더가 지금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응, 응, 응. 맞아요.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보면 폭군이 등장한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지금 구금이 돼 있어서 이제 돌아오긴 하지만 송환이 된다고 하지만 그 피해자분들, 가족분들이 영상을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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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굉장히 걱정이 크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선생님이 그분들에게 한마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감히 뭐 어떤 위로의 말씀을 드리겠냐마는 그래도 어, 이 자국의 대통령이 또 큰 일을 한번 한 겁니다. 어쨌든 어, 무사히 잘 돌아와서 놀랬던 이 가슴들과 몸을 잘 추스리고 다시 한번 일어나서 재기할 수 있도록 용기와 힘을 주시고 어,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선생님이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